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월 칠일 어, 금요일이고요. 자, 오늘은 일곱, 여덟 가지 품종, 여덟 가지 품종인데 일, 이, 삼 번은 일경구화입니다. 음, 황중투 변이 좋고요. 이제 이렇게 좀 있어서 신화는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번도 이거는 거의 이신초에 어, 중투고, 삼 번도 이제 아마 산채 출발인 것 같은데요. 여기 중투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대대로, 그리고 금계 합천에서 나온 거, 단엽 서반, 단엽변의 서반, 환엽 삼반복류. 자, 개나리 세 개 중투. 자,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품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또 일경구화는 어, 문의 주신 분들이 아, 이제 빠르게 이렇게 구매가 됐거든요. 정말 어, 아주 정말 가격이 나름대로 상당히 적당하게 어, 저렴하게 책정을 해서 다 판매를 했습니다. 자, 오늘도 세 가지 품종 일경구화 한번 소개하면서 우리 한국 춘란도 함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일 번, 일 번, 자, 일경구화 황중투예요. 변도 괜찮고요. 이제 이런 좀 이제 이렇게, 어, 좀 데미지는 좀 있어요. 어, 그러나 신화초에서 깔끔하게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가격은 나름대로, 어, 최대한 낮춰서, 어, 가격을 책정을 했습니다. 가격 문의예요. 그러나 빠르게 이렇게 문의 주신 분들은 바로 이렇게 구입이 될 겁니다. 어, 황중투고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어, 신화는 아주 이쁘게 색감도 좋게, 어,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어, 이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에요. 어, 이렇게 돼 있지만은 그러나 종자는 좋은 황중투입니다. 자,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이십칠에, 어, 아, 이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이렇게 나오고 가격은, 어, 착한 가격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문의 주세요. 일 번이었습니다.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괜찮아요. 뿌리 좋습니다. 자, 구화 같은 경우에는 벌브 형성이 안 되기 때문에 밑뿌리를 많이 칩니다. 그러나 그래서 죽을 개체는, 어, 한국 춘란처럼 밑뿌리 치면은, 어, 그렇게 죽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어, 보편적으로 밑뿌리를 많이 쳐요. 일경구화가. 자, 일 번이었습니다. 일경구화, 어, 이것도 중투인데요. 거의 후육질의 이신초예요. 까랑까랑합니다. 엽성이 좋아요. 요거는, 어, 세력, 어, 몇 척 되면은 아주 이신초로 묵은피에 가까울 정도로 그런 엽성을, 어, 나올 것, 나오는, 음, 그런 개체가 아닌가 싶어요. 자, 신화도 이렇게 아주 이쁘게 변이 잘 갖춰져서 나오고 있죠. 이런 모습들 잘 보고 있습니다. 자, 색감도 좋고요. 황색에 어, 변이 좋아요. 아주 변이 좋습니다. 후육질의 그런 개체라 어, 이것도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착한 가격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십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예요. 십구에 영 점 오고, 자, 이 번 변 좋죠? 네. 상당히 이쪽이 더 이쁘네요. 상당히 변도 좋고 후육질이에요. 자, 이런 모습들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이 번이었고요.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뿌리 정도예요. 어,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시큼시큼해서 그러지 어차피 이런 식으로 심으면은 뿌리는 검해져요. 자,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이 번. 일경구와 호에서 약간 반성 있는 그런 개체에서, 아, 변도 이것도 괜찮아요. 그런 개체에서 어, 신화는 중투로 이렇게 합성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기대가 돼요. 음, 아주 뭐 이제 일 번하고 이 번하고는 가격 차이는 있죠. 좀 더 저렴한데요. 어, 이것도 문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품종들이에요. 품종들은 자, 한쪽에 신화 하나, 모촉을 보면은 엽성은 좋은데요. 가랑가랑한데 어, 이렇게 이런 개체에서 제대로 나왔죠. 어, 이러면서 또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무시를 못합니다. 음, 이게 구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튈지 모르는 그런 개체들은 여기 있으니까 살짝 호가 들어있네요. 어, 그런 개체다 보니까는 어, 상당히 어, 엽성이나 잘 갖춰져 있는 그런 개체도 반성들이 있거나, 음, 이제 무제 중투에서 무지로 해서 이렇게 나오는 개체들도 가지고 있으면 터지면은 아주 멋지게 터져요. 자, 요거 한쪽에 신화 하나 이십삼에 영 점 오예요. 요것도 이십삼에 영 점 오고 신화가 아주 멋들어지게 잘 나왔습니다. 어, 이것도 착한 가격으로 문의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삼 번 뿌리 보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아, 뿌리는 좋아요. 자, 이렇게 이런 모습들. 그래서 이렇게. 자, 삼 번 입니다. 사 번 대대로예요. 요즘 대대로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대대로 한 번 더 이렇게 소개합니다. 한 촉이고요. 아주 작은 좋아요. 그리고 색감도 황색으로 아주 좋고요. 자, 대대로 중투로 터진 것은 와, 어마무시하게 비싸대요. 어, 알고 있는 분이 중투로 가지고 있는 분이 있는데요. 아, 어마무시해요. 어, 어마무시해요. 아, 자, 변도 좋아요. 자, 이런 모습들.
아, 대대로 너무나 인기가 많이 급상승하고 있어요. 별로 저는 솔직히 대대로 지금 소개하지만은 딱히 뭐 그냥 뭐 좀 그러는데, 어, 하여튼 십사에 일 점 영 나옵니다. 십사에 일 점 영 나오고, 자, 깔끔해요. 자기 어, 이제 깔끔하고 가격은 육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저도 한번 요거는 판매 안 되면 아주 깔끔해서, 다른 대도로는 엄청 길더라고요. 긴 놈도 있고 뭐 이제 하여튼 그러는데, 어, 색감도 괜찮고 뭐 엽성도 어, 아주 좋기 때문에 음, 판매 안 되면은 어, 저도 이건 한번 배양해 보려고 합니다. 하여튼 대대로 자, 사 번이었고요. 가격은 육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사 번 대대로. 대대로 뿌리 좋습니다. 충분히 신화는 받을 수 있고요. 자, 뿌리 좋아요. 참 특이해요. 금계인데요. 합천에서 나 소양에서 나온 뭐 금계인데 어, 상당히 특이하면서 이뻐요. 환엽에 어, 금계라고 볼 수 있거든요. 뒤틀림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활용이 좋은 그런 품종이 꽃이 나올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뒤틀리는 이런 난초들이 꽃이 피면 상당히 화형이 좋아요. 근데 화형뿐만 아니라 금계로 이렇게 나온 그런 개체다 보니까는 꽃도 상당히 많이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변도 뭐 뒤틀림이 있지만은 환엽에 소멸 안 되고 아주 그대로 무늬가 패턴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예요. 상당히 특이하면서도 좋은 그런 품종이 아닌가 싶어요. 환엽의 금계입니다. 자, 십삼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요거 또 상당히 가격은 좀 있어요. 나름대로 저는 최선을 다해서 가격을 낮춰서 어, 저는 솔직히 말씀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은 저는 뭐 경매로 이렇게 난초를 안 받습니다. 안 받고 좋은 개체들 최대한 가격을 낮춰서 최대한 좋은 거 한번 올려보도록 무지하게 노력하고 있는데 정말 사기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나도 경매로 받아서 쉽게 쉽게 팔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워낙 정말 지금은 더욱더 왜 신화 뽑기 위해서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사기가 힘들어요. 하여튼 자, 이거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삼십만 원 두 촉에 음, 십삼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오 번. 자, 뿌리, 어, 뿌리는 이 정도 괜찮아요. 오 번. 자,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단엽변의 서반이거든요. 청과 병과 색감이 서반으로서는 상당히 괜찮아요. 무명치고는 이 정도의 엽성에 이런 정도의 청이 좋아요. 그런 품종 보기 어, 쉽지는 않습니다. 하여튼 탄축이고요. 육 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올 것 같아요. 편이 좋아요. 이제 보시면 이런 모습들 이렇게. 잎장마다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다 전체적으로. 자, 가격은 오늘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어요. 이십삼만 원. 자, 이런 모습들. 까랑까랑한 그런 개체입니다. 골도 깊고요. 한쪽이라 좀 아쉽지만은 몇 촉 되면은 상당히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십삼만 원 어, 책정을 했어요. 육 번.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 정도예요. 세 가닥인데 벌브도 있고 어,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자, 육 번. 입니다. 칠 번 이게 세촉이거든요. 한엽의 삼 반 복륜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의 말봉에 가까운 말봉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어, 여기에 꽃을 달았어요. 꽃을 달았는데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 상가다 보니까는 어, 좀 건조하고 그런 것도 있고 어, 꽃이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고민도 많습니다. 하우스로 가야 되나, 하우스는 춥고 또 이제 어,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은 그런 꽃이 전 잘 안 돼 버리니까 하여튼 뭐 상당히 기대했던 그런 품종이에요. 어, 근데 이제 꽃이 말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꽃은 땄습니다. 땄고, 자, 세촉자리에요. 변이 좋아요. 상당히 이런 식으로 아주 나름대로 너무 변도 좋고 후육질에 어, 일 점 영이 넘을 정도로 이런 식으로 해서 나와서 음, 비싸고 비싸게 어, 구입을 했던 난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로 받은 거예요. 받는데 조금 약하게 나왔죠. 하여튼 변은 좋습니다. 이렇게 삼 반, 삼 반이죠. 삼 반, 삼 반. 삼 반 복륜, 삼 반 복륜식으로. 아, 세촉입니다. 세촉에 십칠에 일 점 영, 십칠에 일 점 영이고요. 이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눈물을 머금고 이십만 원. 어, 상당히 기대를 많이 했어요. 어, 이렇게. 어, 요것도 제대로만 무늬가 발색이 된다면, 소출이 된다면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삼 반 복륜이, 어, 삼 반 호복이 삼 반이죠. 삼 반, 삼 반. 이런 식으로 거의 말봉 스타일이죠. 근데 말봉하고는 좀 틀리긴 틀린데 그런 스타일이에요. 하여튼 뭐 세촉이고요. 음, 가격은 이십만 원, 십칠에 일 점 영이고 무명입니다. 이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 아이, 어쩔 수 없이 구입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꽃 한번 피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뿌리 볼게요. 어, 뿌리 좋아요. 이렇게. 음, 자, 벌브도 있고 뿌리도 좋고, 어, 꽃 딴 자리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띄었습니다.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소독 다 해놨고요. 자, 칠 번. 팔 번 마지막인데요. 색감 너무 좋죠. 개나리 중투입니다. 개나리 색감의 중투. 자, 한 초, 어, 종대 뭐 이제 일 점 오 촉으로 보고요. 색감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아, 이쁘죠? 어, 이렇게.
예, 모습들. 어, 새로 받은 녹화도 더 깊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어, 뒤에 때도 약간 이제 거의 비슷해요. 무늬 색감이 비슷하고 한쪽에 일 점 오 초 이렇게 보고요. 두 쪽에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십 센티미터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 나옵니다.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 나오고 색감 너무 좋네요. 자, 가격은 요거 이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만 원. 어, 좋은 중투예요. 색감도 좋고요. 나무랄 데 없어요. 정말 이쁘죠? 이런 개나리색의 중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십만 원 책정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확인했고요. 어, 필요한 계시는 댓글은 어, 제가 판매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꼭 전화 문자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팔 번 어, 뿌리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예, 자, 약간 밑구리 달았는데요. 어, 좀 이렇게 올려서 심으면 돼요. 어차피 이건 다 성숙이 된 거라, 크고 있는 중인, 큰, 큰 거라, 어, 이렇게 해서 벌브, 어차피 이거 쫑대에 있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자, 뿌리 괜찮습니다. 이십만 원.